냐옹 미양 어디 고양이랑은 다르게 뭐야? 저분이 대단하신 거예요. 나랑 비교하고 있어. 치, 개빡치네. 어쩌라고요? 어디 고양이는 내가 무슨 A컵 아님? 어디 고양이라고 했지? 흰냐님이라고 안 했는데 그, 아, 그, 어, 아, 그래. 어. 뭐 나도 어, 버추얼에서는 나름 한 가슴 한다고 지지 않지, 지지 않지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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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렁출렁 출렁출렁.
너 씨발 지금 나랑 장난하냐?
감흥이 없어? 어, 감흥 없을 수 있죠. 참. 남미도 안 사요 이러네. 추체찌 이러고 있네 진짜. 일단 A컵은 아님. 나는 만족한다니까. 나 그 어? 출렁출렁함. 음. 뱃살이 출렁출렁. 아, 위아래 다 출렁출렁임. <laughs> 맨날 말하지만 A컵도 수요가 있는데 내가 A컵이 아니라고. 너무 크면 부담스러워하는 사람도 많아요. 부담스러워하는 사람보다 좋아하는 사람이 더 많잖아.
거기 너도?
냐옹님 괜찮아. 일단 눈물을 닦으면 안 운다니까. 어. 그래, 나 작다. 작다. 인정, 인정할게.